자, 피닉스 선택! 여러분들 저만 믿으세요. 캐리해드리겠습니다. 믿습니다. 그래, 팀원분들이 저를 신뢰하고 계십니다. 압니다. 정말 잘하는 거. 봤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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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저예요. 이게 저라고요. 이게, 어? 이게, 아우! 아우! 아, 뭐야. 아, 뒤에 또 왔어? 그래도 세일즈 데미지 넣었고 상대 피닉스 궁 잘랐죠. 그래도 승리! 제가 시간을 끌었고 이목을 끌었기 때문에 저희 팀이 활동하기 좋지 않았나. 네, 지금까지 말도 안 되는 소리였습니다. 오케이, 피닉스 컷. 자, 궁극기 씁니다. 오케이, 브리치 봤죠? 브리치 잘랐고, 세이지 잘랐고. 자, 레이즈 어딨어? 레이즈 어딨어? 진짜 어딨냐? 아, 오케이! 두 번째 라운드도 승리! 아, 지금 채팅창에서 팀원분들이 저 잘한다고 칭찬이 아주 자자합니다. 오케이, 피닉스 컷. 오케이, 이거는 제 실수. 제가 너무 빨리 죽었습니다. 원래 실수도 해야 돼요. 이게 바로 인간미. 어, 뭐야? 와, 바로 여기에, 바로 여기에 레이즈. 너와 나의 차이를 보여주마. 오, 칼전 하시? 칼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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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전! 칼전! 아! 3대2로 승리! 아, 저는 이길 줄 알고 있었습니다. 와, 다행이다. 진짜 지는 줄 알았다. 아, 역시 우리 팀 믿고 있었다고! 오케이, 레이나 컷. 자, 마지막 라운드. 무기는 밴달입니다. 오케이, 레이즈 컷. 진짜 거기 마지막에 세이지 잘랐으면 이기는 건데. 나이스! 와우! 아, 제발 안 돼! 아, 안 돼! 야, 역시 베타 때 경쟁전 티어 아이언 나온 사람은 역시 달라도 뭐가 다르다. 끝!